아, 이번에는 합성함수에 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 합성함수. 이 합성함수는 함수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붙어 있는 게 합성함수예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다음 그림은 긴급 신고, 민원 상담 전화 번호 해당 내용의 관련 기관 사이에 어, 두 대응, 두 대응 관계야. 대응이 몇 가지야? 두 개의 대응 관계예요. 아시겠습니까? 일일일은 범죄 신고예요. 범죄 신고는 경찰청 소관이다 이런 얘기야. 일일공은 뭐가 되는 거야? 민원 상담이야. 됐지? 민원 상담은 그지? 국민권익위원회 소속이다 이 얘기예요. 일일구는 어디야? 재난신고야. 그지? 재난신고는 국민안전, 안전처 소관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이런 거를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불러주는 거야. 알겠니? 그럼 봐봐. 내가 일일이에 전화를 걸었어. 그지? 그러면 경찰청에 연결이 되는 거지. 그지? 일일공에 전화를 걸었어. 그러면 권익위원회로 연결이 되는 거야. 일일구에 전화를 걸었어. 국민안전처. 이해 갔어 안 갔어? 요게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걸 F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걸 G라고 얘기해주면 두 개의 함수의 대응관계에 의해서 묶여지는 거야. 그제? 이런 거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불러주는 거야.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쪽에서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요거는 무슨 얘기야? 요거는 X가, 잘 들어봐. X가 F에 의해서 에프엑스로 바뀌는 거야. 이해갔어요? 응, X에 대응되는 Y의 값. 됐잖아. 그러면 얘는, 얘는 에프엑스가 대응되는 Y의 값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렇게 표현해 주는 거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지? 이해 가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써주기로 했냐면 G dot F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거를 우리가 G dot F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G dot F. 맞아? 야, G dot F에서 누가 먼저 가는 거야? F가 먼저 가는 거야, F가. 어? 그 G dot F에다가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가는 거는 그럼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어, 우리가? G dot F가 F에서 X가 이렇게 바뀌겠지, 그지? 요것이 뭐하고 똑같다? G의 에프엑스하고 어떨 것이다? 같을 것이다. 이 얘기 나와, 안 나와? 나오는 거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떤 얘기가 되는 거야? G dot F에서 X가 뭐로 바뀐다? G의 에프엑스로 바뀐다. 얘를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불러준다? 합성함수라고 불러주는 거야.
이해하지? 어, 그래서 아, 이 합성함수라는 용어가 나오면 아, 나중에는 이 합성함수의 용어가 나오면 반드시 치환이라는 걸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밖에 없는 거야. G dot라는 F라, G dot F라는 기계에 의해서, 그지? X라는 것이 G의 에프엑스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 얘기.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뭐야? 이거에 의해서 X가 바뀌는데, 그지? 그 바뀌는 모습이 얘하고 어떻다? 같다. 이런 얘기. 자, 그래서 왜, 아, 자, F라는 것은 X에서 Z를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F라는 것이 X에서 뭘 결정한다? Z를 결정한다. 이게 F라는 거예요. 그지? G라는 것은 Z에서 뭘 결정한다? Y를 결정한다. 이 얘기야. 그지? 그러면 G라는 것은 이 Z에서 Y를 결정하는 거야. 자, 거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G dot F라는 거는 G dot F라는 것은 이 X에서 곧바로 뭘 결정해 버리는 꼴이 되는 거야? Y를 결정해 버리는 꼴이 되는 거지. 거기까지 이해 갔냐, 안 갔냐? Z는 그냥 건너뛰는 거야. 그지? 이해 갔어? 음. 그래서 얘는 X에서 Y를 결정한다 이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잘 들어. 이게 무슨 얘기냐? 그래프에서 이제 어차피 그래프에 관련된 문제인데 X에서 Z를 결정하는 거야. F라는 그래프는. 그러면 G라는 그래프는 Z에서 뭘 결정하는 거야? Y를 결정하는 G라는 그래프는. 그지? 그런데 이 두 개를 합성하면 있잖니? 두 개를 합성하면 G dot F라는 것은 자, X에서 뭘 결정하는 거야? Y를 결정하는 Y를 결정하는 모습이니까 X의 움직임에 따라 Z이 결정이 되고 Z의 움직임에 따라 Y가 결정이 돼. 그럼 X가 움직이면 Y도 움직일 거 아니야. 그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가요? 저거.
됐냐? 자, 그러면 f의 x가 x 더하기 이고 g의 x는 마이너스 이엑스야. 그러면 g dot f의 일의 값은 얼마니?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g dot f에서 일은 뭐로 가니? 그럼 얘는 g의 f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그러면 f의 일의 값이 얼마야? 여기 일 집어넣으면. f의 일은 삼으로 갈 거 아니야. 그제? 그럼 얘는 지 삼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지 삼은 어디로 가는 거야? 지 삼은. 지 삼은 마이너스 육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럼 삼이라는 것은 이게 에프에이에서 일은 삼으로 바뀌고 G에서 삼은 얼마로 바뀌어? 마이너스 육으로 바뀌니까 G dot 에프에이에서 일은 마이너스 육으로 바뀌는 거 맞아요? 틀려요? 이해가셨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예요. 되잖아? 그럼 이제 F의 G의 어, F dot, F dot G 일의 값은 얘는 F의 G의 일의 값이지. 그럼 G의 일의 값은 지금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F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 나오는 거 맞아 틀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로 바뀌고 영으로 바뀌잖아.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어떠니? 결과물이 어떠니? 다르지? 그러니까 G dot F나 F dot G는 같다 틀리다? 다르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자리를 바꿔주게 되면 그 함수는 어떤 함수다? 다른 함수다 이 얘기야. 그러면 이건 무슨 법칙은 성립하지가 않는다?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가 않는다 이런 얘기야. 되셨습니까? 그럼 G의 F의 일의 값, F의 마이너스 일의 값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이거는 마이, G의 마이너스 일 되고요. G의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죠? F의 G의 삼의 값. G 삼 집어넣으면은 F의 마이너스 구 나오고요. 마이너스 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칠 나오네. 됐지? 음. 자, 요거는 뭐, 무슨 얘기야? G에 F에 X를 집어넣어라 이 얘기지? 자, 요건 봐봐. G에 F에 X를 집어넣으면, 자, 요, 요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 에프엑스가 들어갔지 않니? 그러면 이의 에프엑스 빼기 오 되는 거 맞아 틀려? 맞죠? 그러면 이게 에프엑스가 뭐라 그랬습니까? X 플러스 삼에 빼기 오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로 바뀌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렇게 푸세요. 이렇게. 이렇게 훨씬 더 쉬워요.
그럼 얘는 F에다가 지엑스를 집어넣어라 이 얘기거든. 그러면 여기다 gx 집어넣어라 이 얘기니까 이 gx 플러스 삼이 될 거 아니야. 그럼 gx는 얼마야? 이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이 되니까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맞아 틀려? 그러면 결과물이 어때요? 두 개가 다르죠? 자, 교환 법칙은 성립한다 안 한다? 아, 써. 여기다가 아, 따라서 어, G dot F하고 F dot G하고는 일반적으로는 다르다. 아, 기계를 바꿔버린 거야. F하고 F 다음에 G로 가는 기계하고 G 다음에 F로 가는 기계하고는 틀리다 이 얘기야. 순서가 바뀌면 함수는 다 틀린 거야. 알았니? 마찬가지겠지 뭐. 풀 수 있겠지? 응. 그래서 아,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해하시죠? 자, 그런데 무슨 법칙은 성립하냐면 결합 법칙은 성립하는 거야. 결합 법칙. 야, 결합 법칙이 왜 성립하는지를 증명을 해드릴 테니까. 음, F H, H. 자, H는 X에서 Y를 결정해. G라는 것은 Y에서 Z를 결정해. F라는 것은 뭐야? Z에서 오메가를 결정한다고 쳐보자 이 얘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이해 가지? 그 요거를 먼저 해볼게 선생님이. F dot 뭐야? G dot H. 맞아요? 그럼 봐봐. 얘를 먼저 해보는데 어, G dot H는 두 개를 합성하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X에서 Y로 결정하고 Y에서 Z로 결정하니까 이게 X에서 뭘 결정하는 거야? Z를 결정하는 거지, 그지? 그럼 F는 뭐에서 뭐를 결정하는 거야? Z에서 오메가를 결정하는 거야. 그러면 F dot G dot H라는 것은, 그지? 요거는 우리가 요거 X를 집어, 자, 이거는 뭐야? 이거는 그래프가 어디에서? X에서 Z로 갔다가 Z에서 오메가를 결정하잖아. 그럼 X에서 오메가 결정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번에는 요거 한번 증명해 볼게. F, F dot G, H는 X에서 Y를 결정하고, 자, F dot G라는 것은 Y에서 오메가를 결정하잖아. 그러면 어, F dot G의 dot H는 X에서 오메가 결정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러면 똑같은 놈이 똑같은 걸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두 함수는 어떤 함수다? 같은 함수다 이 얘기야. 이해 갔지? 같은 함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두 함수는 같은 함수이기 때문에 아시겠습니까? 두 함수는 같은 함수이기 때문에 그 똑같은 걸 결정하기 같은 함수다 이 얘기야. 그래서 순서가 순서가 뒤바뀌는 건 안 돼. 하지만 이 순서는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F, G, H, F, G, H 순서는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죠? 그러면 이거는 그냥 연산의 순서는 앞에 걸 두 개를 먼저 하나, 뒤에 걸 두 개 먼저 하나 상관없는데 이거는 그냥 F의 G의 에이치엑스하고 어떨 것이다? 같을 것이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결합 법칙 묶어주는 건 상관이 없는데 순서를 바꿔버리면 안 되는 거야. 자, 증명됐다, 안 됐다? 됐다. 이해 갔지? 자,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 지엑스는 x의 제곱이고 에이치엑스는 이엑스인데 f dot g dot h, f dot g dot h. 어, 그러면 이건 봐봐. 이게 h야. 그죠? 그럼 에이치엑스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엑스라 그랬죠? 그럼 h에다 이엑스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 g에다 이엑스 집어넣으면 사엑스의 제곱 나오는 거 이해 가죠? 여기에다 이엑스 집어넣었으니까. 그럼 g dot 에프에이치는 요것이 지금 이렇게는 정말 이게 사엑스잖아. 그 여기다가 사엑스의 제곱 들어가는 거 이해 가 안 가? 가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자, 지엑스는 지금 x의 제곱이야. 그럼 x에다가 f에다 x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리고 f dot g dot h는 h. 에이치엑스가 뭐야? 이엑스가 되는 거야. 이엑스. 그러면 요거 x에다가 요, 요, 이걸 집어넣어라 이 얘기예요. 여기다가 g dot f니까 마이너스 얼마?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결과물은 어떨 것이다? 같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되셨죠? 음. 다음 대화에서 프린터의 정가가 X만 원일 때 십 퍼센트 할인과 일만 원 할인 중 어느 것을 먼저 적용하는 것이 여학생에게 유리한지 합성함수를 이용하여 설명해봐라. 오늘부터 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해요. 또 회원에서 회원에 가입하면, 그죠? 만 원을 할인해 드립니다. 그죠?
그러면은 프린터의 가격이 X만 원이잖아. 십 퍼센트를 할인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일 빼기 백분의 얼마? 십 퍼센트를 덜 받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거기다가 뭐야? 만 원을 뺀 거야. 이렇게. 이건 뭐야? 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만 원을 뺀 거지. 그지? 이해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X만 원이라 그랬잖아. X만 원이라 그랬구나. 그러면 일을 일로 해야 돼. 이거 만 원의 단위가. 그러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얼마가 되는 거야? 어, 십분의 얼마야? 구 엑스 빼기 일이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만 원을 할인을 먼저 해. 그러면 X 빼기 일이 될 거 아니야. 거기에 십 퍼센트를 받아. 그럼 이건 X 빼기 일 곱하기 얼마야? 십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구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얼마니? 십분의 구 엑스 빼기 얼마가 되는 거야? 십분의 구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누가 더 싸요? 얘가 더 싸죠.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가시죠? 어? 어. 그러니까 할인은 나중에 받는 거야. 퍼센트. 근데 십 퍼센트 할인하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할인하는 거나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십 퍼센트 할인하는 건 똑같아. 이해가세요? 어? 그럼 곱하기이기 때문에 똑같아. 근데 이거는 만 원을 할인해 주니까 십 퍼센트를 할인을 받고 만 원을 할인받는 게. 그러니까 만 원을 미리 화, 화, 할인을 받으면 십 퍼센트가 덜 나오는 거지. 그지? 이해 갔지? 어? 십만 원에서 만 원을 할인받아. 그럼 구만 원이잖아. 구만 원에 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고. 그지? 이해 가지? 응, 똑같은 거야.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에 역함수 하고요. 오늘은 가서 복습하세요.